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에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구름으로 성전을 메운 것을 보고 솔로몬은 이 성전이 바로 하나님이 영원히 거하실 처소임을 선포합니다. 12절에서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그냥 어두운 곳이 아니라 구름이 빽빽하게 낀 어둠을 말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과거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임재하실 때 구름과 흑암과 화염 가운데 임재하셨고 성막이 완성되어 봉헌될 때도 구름 가운데서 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빽빽한 구름 속의 어둠에서 주로 임재하셨는데 이제 이 성전에 임재하심으로 성전이 하나님이 거하실 영원한 처소가 되었음을 솔로몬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성전을 자신의 영원한 거처로 인정하셨으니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릅니다.
이런 광경 속에 이제 솔로몬은 자신을 맞이하고 서 있는 백성들에게 얼굴을 돌려 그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곧 이어 하나님이 베푸신 일들을 하나씩 회고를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부르면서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고 선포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직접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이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시작되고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신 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이후로 하나님의 이름을 둘 집을 선택하시겠다고 여러 번 말씀은 하셨지만 어느 지파 누구에게 하겠다는 말씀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고 다윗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셨지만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시고 대신 다윗의 몸에서 날 아들 그를 통해 성전을 건축하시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심으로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성전을 건축하였으며 성전에 언약궤를 둘 처소를 만들었음을 증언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솔로몬의 찬양을 들을 때에 솔로몬이 거듭 강조하는 바가 드러납니다. 무엇입니까? 누가 봐도 솔로몬 성전은 솔로몬 왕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 미리 모든 것을 마련해 놓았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자기 소유를 다 털어서 수천 톤이나 되는 금과 은, 많은 놋과 철, 재목과 돌, 각종 보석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또 공사를 위해 건축자재와 석수, 목수 등을 포함한 일꾼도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니 솔로몬은 준비된 일을 착공한 사람에 불과할 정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친히 스스로 이루신 일로 선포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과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것의 차이를 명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 모든 일들이 실제로 이루어지게 된 것은 우리의 생각과 행동 뒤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진행시켜야 비로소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고 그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윗이 아무리 성전을 짓고 싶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니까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이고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그 일을 솔로몬이 왕이 되고 건축함으로 이루어졌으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임이 명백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한 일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이 모든 것은 사람의 손에 의한 일로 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한 일로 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지금 어떤 눈으로 보고 계십니까? 불신앙의 눈으로 보면 순전히 이 세상은 사람들의 생각과 손에 의해 놀아나는 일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훨씬 나은 것처럼 보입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논리에 따라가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기에 사람의 손에 의해 작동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각기 자기 나름대로 자기 고집대로 행하지만 희한하게 결론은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볼 수 있다면 우리는 사람들이 말하는 논리와 요구에 쉽게 동조할 필요가 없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의 말을 듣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끌려가면서 배를 탈 때 항해하기가 어려운 상황에 있음을 보고 백부장에게 여러분, 내가 보기에는 이대로 항해를 더 계속하다가는 짐과 배의 손실뿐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도 잃을 큰 위험이 따를 것입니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유라굴로라는 강풍을 만나서 배가 파선을 하고 죽음이 왔다 갔다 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배는 부서졌지만 아무 생명도 손상이 없을 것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사자가 전해준 말로 위로합니다. 아무도 죽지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일로 백부장은 바울의 말을 믿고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가정과 직장에서 사람들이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바를 이루어 가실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알리는 일은 결국 사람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보도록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런데도 삶의 현장에서는 모든 것이 사람의 손에 의해 결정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어서 지나치게 염려하고 지나치게 불안해하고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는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 진행시킬 것을 믿고 오늘 한번 고집해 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혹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다면 이 말씀을 붙들고 바라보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정말로 그렇게 하시는 것을 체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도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도록 도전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똑같은 일을 두고도 사람의 일로 만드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일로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바르게 판단하고 바로 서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단순한 관점의 차이가 아니라 정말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이 실제로 그렇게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놀라운 은혜의 고백을 성도들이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불신앙으로 절망스러운 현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소망과 기대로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무너진 마음마다 소망의 기도가 다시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